자, 이놈 고라니가 돌아서 이렇게 다 뜯어 처먹었네. 콩도 다 뜯어 처먹고, 이 팥은 더더욱 다 뜯어 처먹었네. 아, 이거 어떡하나. 어머님이 팥을 좋아하셔서 심었는데 이거 완전 죽 써서, 응? 고라니 줬네. 고라니 줬어. 죽 써서. 응? 그래서 다시 망을, 이거 다 뜯어 처먹었고, 응? 이 뜯어 처먹었으니 배추 조금 심었고, 배추는 아직 안 뜯어 처먹었고, 열무, 무, 그래서 이 망을 뜯어서 다시 치게. 아, 오늘 날씨 무지하게 뜨겁네 이거. 왜 이렇게 뜨거운 거야? 응? 자, 오늘도 이걸로 하루를 끝내야 되네 이거. 짜짜, 오케이, 다 뜯고. 그래서 아유, 씨.